유리수,
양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 그리고 네모. 네모에 들어가는 숫자, 어, 영.
영,
어, 영. 자, 양의 유리수를 줄여서 양수.
양수,
그죠? 여기 양수. 자, 음의 유리수는 줄여서 음수.
음수,
음수로 말한다.
음수.
자, 절대값은, 절대값이 뭘까?
네? 몰라요.
절대값. 어떤 숫자와, 어?
얘, 얘 선을 그어놓는 거 아니에요?
어, 원점과의 거리를 말하는 거야. 거리.
아,
기호로는 이렇게. 여기 삼, 여기 삼이 써있지, 그지?
아, 내 말이 맞았네. 네.
그럼 삼과 원점, 수직선을 그렸을 때, 여기가 영이고, 하나, 둘, 셋, 여기가 삼이겠죠, 그죠?
하나, 둘, 이, 서이, 네.
어, 여기 삼과 여기 영 사이의 이 거리.
네.
음, 삼이라고 그래, 삼.
삼.
음. 그리고 만약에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그러면은, 이에, 이.
이지, 이. 이. 이해되죠?
네. 너무 쉬운데요?
수직선에서 여기가 영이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와 영 사이의 거리.
거리.
이거를 절대값이라는 요렇게 기호로 나타낸다. 그러니까 이, 쉽게 얘기하면 요 앞에 부호를 떼버리고 난 수.
네.
음, 부호 없애고 난 수. 부호 없이 나타낸 거.
음, 그냥,
그러니까 절대값은 영이거나 영의 절대값은 영이겠죠.
영.
근데 이런 애들은 삼, 이 이런 애들은 우리가 뭐라 그래? 양수.
양수.
양수. 왜냐면 우리가 만약에 삼분의 이의 절대값을 구하라.
네. 삼분의 이.
얘도 삼분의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절대값을 구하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삼분의 이.
얘도 삼분의 이가 돼. 그래서 절대값은 영 또는 양수다.